교리와 함께하는 365 가정예배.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사귐은 세상 사람들의 교제와 뭐가 다를까요? 성도의 교제는 깊은 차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서로 한 몸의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 붙어있는 지체들입니다. 설명하기 어려운 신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인종과 성별, 나이와 신분이 다르지만 모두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고 한 성령님을 마셨기 때문에 한 몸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합니다. 이것이 신비로운 성도의 교제입니다. 그처럼 교회도 질서 있는 한 몸으로 유기적으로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장로로, 어떤 사람은 집사로 교회를 섬깁니다. 그 외에도 교회에는 다양한 섬김이 있습니다. 이 모든 섬김은 서로 비교하고 질투하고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몸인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서로 교제하며 섬겨야 할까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서로 분파로 나눠져 어려워지자 사랑으로 교제하라고 충고했습니다. 그 내용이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성도의 교제는 피상적인 사귐에 머물지 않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사랑이 없는 믿음, 사랑이 없는 예언, 사랑이 없는 섬김은 교회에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해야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바울도 성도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하지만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고 갈라디아서 6장 10절 말씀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방법으로만이 성도가 가진 특별한 은사를 사용해 교회를 섬길 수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사랑의 메시지를 기억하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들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교회의 교우들을 마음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